Okay, you ready to help me sing?
기다려, 너무
서준이 왔네.
아니, 여기 간지러워, 너.
벗어.
앉을래요, 이따가는. 제발.
얘들아, 선생님 얘기하는 거 횡단보도 건너는 체험을 할 건데 선생님하고 오늘 처음 만났으니까 예, 인사.
아, 머리 깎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교육은요, 순간으로, 사고는 순간으로 날 수 있어요. 둘째, 왼쪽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. 차를 본다. 차를 본다. 셋째, 넷째, 넷째. 차의 멈춤을 꼭 확인한다.
꼭 확인한다.
다섯째, 건너는 사멈춤.
다섯째. 차멈춤. 차멈춤.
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 되어 있습니다. 다 같이 여기 한번 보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봐야지. 차 오는 방향 봐야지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차 오는 방향 보고.
와, 손님아 멋지게 했어. 여기 올라오면 차 내려요. 따라오세요. 자, 왼손 번쩍 들고 따라오세요.
이제 차 오는 거 확인하고.
자, 따라오세요. 자, 따라오세요.
짝꿍이 잃어버렸어요. 그죠?
자, 우리 친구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 네. 자, 다 온 친구는 그러면 차길로 장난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그러면 선생님하고 안전교육 받는 동안 가보면 차교에 이런 표지판 많죠? 이거를 표지판.
표지판.
네, 육교를 이용할 때에는 우리 한 줄로 서서 여기 손잡이 보이죠? 우리 친구들 저도 손잡이 꼭 잡고 엄마 손도 잡고 그러고 올라가야 안전해요. 알겠지요?
손잡이 안 닦아줘.
자, 할머니한테, 할머니 위험해요. 할머니 다치실 수 있어요. 저도 다칠 수 있어요. 우리 육교를 건너가요. 안전하게 건너가야 좋아요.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꼭 확인하고 우리 발 멈춤, 발 뛰는 습관 들여야 된다고 배웠지요? 자, 왼손 들고 차 오는지 안 오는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 확인하고 자, 화살표 방향으로 건너갑니다. 건너오세요.
화살표
방향으로 건너오세요. 은재야, 건너가보자. 원래는 근데 용어까지 우리 학교로 건너기 전에 비 올 땐 몇 걸음? 5걸음. 비 안
받을 때 이쪽으로 건너라고 배웠어요? 네. 근데 자동차는 여기서 바로 멈출 수 있으면 된다, 안 된다? 절대 안 돼요. 사고 위험이 이쪽이 훨씬 높아요. 어른들도 이쪽으로 건너면 안 돼요. 근데 엄마들은 안전교육을 못 받았어. 그래서 이쪽으로 많이 대부분 가는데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. 친구들 오늘 이 시간부터는 그래서 먼 화살표 오른쪽으로 가요. 오늘은 걸치지 않게 할 수 있는 뭐를 써야 할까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뭐를 써야 돼? 여기 발꿈치 보호대. 친구들 안전모. 안전모 꼭 착용하고 킥보드 자전거 착용해야 해요. 엄마 할머니 안전하게. 여기 이런 게 붙어있는 게 친구들 왜 붙어있나 궁금할 거예요. 내 안전 누가 지킨다 그랬어?
내가.
우와, 잘했어. 우리 차 주변에서 놀지 않고 안전한 장소 따라합니다. 공원, 운동장, 놀이터.
공원, 운동장, 놀이터.
잘했어. 그리고 멈춰져 있는 차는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왼쪽 오른쪽 차막히 조심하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따라오세요.
따라오세요.
이쪽으로 오세요. 빠른 걸음으로. 조금 빠른 걸음으로 건너가자. 우리 신호등이 바뀌어요. 좀 빠른 걸음으로 건넙시다. 안 돼요. 안 돼요. 내 안전 누가 지킨다 그랬어? 내가.
Now let's try singing words that begin with each letter of the alphabet. I'll go first.
다 같이 따라합니다. 6, 6.
Happy ice, jelly kite, light moon, nice orange pearl, queen rabbit snow, toy uncle best, water.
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안전모. 알았나요? 이때는 앞에 벗겨 잠그고 이렇게만 입으면은 나중에 물놀이 할 때 잘못하면 옷이 벗겨져요. 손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갈 때. 그러면 위험하죠.
주변에서 놀면 위험해요. 알겠지요? 그러면 안전한 곳에서 놀아야 되는데 안전한 곳은 어디가 있을까?
운동장,
맞아. 운동장, 놀이터, 공원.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알아요. 알겠어요. 자, 공놀이를 하고 싶어요 하면 우리 공을 가지고 가야겠죠. 근데 공을 우리 용어처럼 이렇게 들고 가다 보면 공이 둥글에서 떨어뜨리면
둘, 셋. 거꾸로 것 같은데? 네. 우리 앞에 가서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. 예. 자, 우리 여름이라 물놀이를 많이 갈 건데, 구명조끼는 우리가 물에 가라앉지 않도록 그리고 구해줄 수 있는 시간을 위해서 꼭 엄마한테 엄마 이것도 꼭 해주세요 하고 할 수 있는 걸 오늘 배워야 해요. 자, 다리 가랑이 사이에 넣어서 이 구명조끼가 들었을 때 빠지지 않고 안전해요. 알겠지요?
나 정말 잘해.
제가 할게요.